여러분들 손익계산서는 좀 더 쉬워요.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가 쉬워요. 여러분들 그 뭐 가계부도 써보신 분들 계실 테고요. 학생 같은 경우는 용돈기입장도 써보신 분들도 있으실 테고요. 똑같습니다. 내가 얼마를 벌었고 얼마를 써가지고 얼마 남았어. 내가 얼마를 벌었는데 얼마를 더 썼어. 그래서 얼마를 손해봤어. 이런 걸 보여주는 게 손익계산서입니다. 자, 손익계산서는요, 여러분들 이거 모르는 분 없으실 거예요. 수익이에요. 비용이에요. 수익이 뭔지 제가 정의를 굳이 할 필요가 있겠지만 있겠냐마는 할게요. 비용이 뭔지 제가 정의를 굳이 할게, 할 필요가 있겠냐마는 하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손익계산서라는 건요, 수익과 비용이 나오더라. 내가 고객에게 물건을, 옷을 팔았어요. 백이십 원을 받았어요. 근데 나 사실 그걸 살, 사기 위해서는 백 원 주고 사온 거예요. 그래서 난 이십 원을 남겼어요. 자, 다시. 나는 백 원을 주고 옷을 사와가지고 그걸 고객에게 백이십 원에 팔았어요. 그럼 난 들어간 돈은 얼마예요? 백 원. 그 백 원 어디다 써요? 비용에다가. 내가 고객에게 판 돈은 얼마예요? 팔고 받은 돈 얼마예요? 백이십 원. 그 백이십 원 어디다 써요? 수익에다가. 자, 그러면 난 이 백이십 원에서 백 원 빼면 이게 뭐예요? 이십 원 남았죠. 이게 뭐예요? 남는 돈. 즉 뭐? 이익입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 수익과 이익을 헷갈려서 쓰시는 분들 많은데 이제는 우린 그러면 안 돼요. 왜냐? 우린 적어도 회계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수익, 이익 구분이 돼야 돼요. 수익 보통 나오는 게 매출액입니다. 물건을 팔고 서비스를 제공하고 고객으로부터 받는 돈. 비용, 그러기 위해서 들어간 돈. 그리고 이익, 수익에서 비용을 빼고 남은 돈, 이익입니다. 자, 자, 손익계산서는 요렇게 쓰여 있어요. 이렇게 수익에서 비용을 빼니까는 이익이 나더라. 그래서 얘 이름은 뭘로 하자? 얘 이름은 손익계산서. 이게 끝이에요. 안 어렵죠? 자, 이게 개념이고요. 자, 이제 학문적으로 접근을 하겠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쉽게 설명드릴게요. 자, 한번 볼게요. 이십사 페이지 반가로 삼 번 손익계산서. 자, 밑줄 칩니다. 자, 밑줄 칠게요. 자, 밑줄. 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 동안, 자, 일정 기간에다가 동그라미 하시고 별 표시. 일정 기간 동안 회사가 달성한 경영성과, 경영성과에다가 동그라미 하고 별 표시. 경영성과를 나타내는 보고서이다. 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어디서 봤죠? 페이지 십팔 페이지 한번 가보세요. 페이지 십팔 페이지에 비슷한 애가 있어요. 있죠? 십팔 페이지. 재무상태표는 어떻게 돼 있어요? 일정 시점에 하고 별표시 동그라미 돼 있죠. 회사의 재무 상태를 나타내는 보고서이다. 되어 있죠. 자, 시험 문제는 이거 가지고 많이 물어봅니다. 자, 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 동안에 회사의 경영 성과를 나타내는 보여주는 표예요. 재무상태표는요, 일정 시점에 경, 재무상태를 나타내는 표예요. 시험 문제는 이렇게 나옵니다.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의 경영 성과를 나타내주는 표이다. B 틀렸어요. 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의 재무상태, 재무상태를 보여주는 보고서이다. B 틀렸어요. 무조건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의 재무상태, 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의 경영 성과를 보여줘야 됩니다. 이거 가지고 말장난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치고 있으니까는 자, 요거 주의하시고요. 자, 여기에 별표시 세 개, 이십사 페이지 방금 밑줄 동그라미 치고 별표시한 여기에다가 별표시 세 개 해주시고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손익계산서 등식은요, 수익에서 비용을 빼고 그러고 나면은 이익 또는 손실이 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간단해요. 번 거, 내 돈 번 거에서 쓴 걸 빼면은요, 어떻게 돼요? 남는 거 또는 손해본 거예요. 이걸 좀 더 어려운 말로 해볼게요. 어렵지도 않아요. 자, 내가 수익에서 번 거에서 쓴 거 비용을 빼면 어떻게 된다? 남은 거 이익이 되거나 어떻게 된다? 손실이 된다. 손해본 거가 된다. 이 내용입니다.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자 이제 그러면은 이 재무상태표랑 손익계산서 왜 이렇게 구분을 하느냐. 이거 재무상태표랑 재무상태표 일정 시점에 재무상태를 나타내는 표고 손익계산서 일정 기간에 경영성과를 보여주는 보고서인데 이걸 왜 구분을 하고 왜 어떠한 구성으로 이게 되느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재무상태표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에 일정한 이 시점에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마인지 봤더니 내 회사의 재무상태가 얼마인지 봤더니 빵원이에요. 난 돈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쭉 해서 회사를 운영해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내가 운영을 한 게 보니까 수익이 일억이네요. 비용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자, 근데 또다시 재무상태표로 이천이십 년에 십이월 삼십일일 날 밤 열두 시에 딱 보니까 어, 내, 제, 내 잔고가, 통장 잔고가, 내 전재산인 통장 잔고 하나 있는데 그게 이천만 원이더라. 자, 여러분들 여기서 비용을 예상을 할 수가 있겠죠? 비용을 오로지 일 년 내내 했던 건 이거밖에 없을 경우에는 비용은 얼마였어요? 나는 빵에서 일억 벌고 얼마를 썼는지 모르겠는데 이천만 원 남았더라. 그럼 얼마예요? 팔천만 원이죠. 이렇게 서로 간에 유기적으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정한 시점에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에 딱 그 시점에 우리가 빵원이라는 일정 시점에 나타내는 재무상태를 보여주는 게 재무상태표고요. 이건 일종의 스크린샷 같은 거예요. 사진 같은 거예요. 캡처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사진 멈춰 있죠? 그 시점에 얼마인지. 마찬가지로 똑같은 재무상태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이천만 원 있다. 얘도 마찬가지로 재무상태표는 스크린샷, 캡처, 사진 이런 거예요. 하지만 손익계산서는 일 년 동안 얼마를 쓰고 얼마를 벌어서 이 동안 얼마를 쓰고 얼마를 벌어서 자, 이만큼의 경영성과 이천만 원의 경영성과가 나왔다라는 동영상 같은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개념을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육 페이지. 자, 그러면은 소속을 또 한번 배워볼게요. 소속. 동그라미 일 번 수익 옆에다 플러스 되는 거, 밑에 동그라미 이 번 비용 옆에 마이너스 되는 거 적어주시고요. 자, 이제 소속을 볼게요. 밑에 나와 있는 네모. 수익이라는 녀석의 소속 안에는요, 뭐가 들어가 있어요? 네모 박스 나와 있죠? 첫 번째로 나오는 게 매출. 내가 물건을 판매를 해서 고객으로부터 받는 거, 아니면 서비스를 제공해서 고객으로부터 받는 거. 내가 건물을 갖고 있어요. 아유, 기분 좋네요. 건물을 갖고 있어서 그 안에 세입자들에게 받는 내 수입보다 임대료. 내가 은행 같은 거예요. 그래서 돈을 누군가에게 빌려주고 내가 주업으로 하고 있어서 그걸 돈을 받아요. 그 돈만 받겠어요? 당연히 이자도 받아야죠. 그걸로 나는 먹고 사는 사람이에요. 이자 수익. 이자 수익. 자, 수익 안에 들어가는 수익에 소속되어 있는 친구들이에요. 매출, 임대료, 이자 수익, 인사해. 자, 했어요. 자, 다음은 비용 안에 들어가는 애들도 한번 볼게요. 비용 안에 들어가는 애들. 자, 내가 물건을 팔기 위해서, 상품을 팔기 위해서 그 상품을 사오는데 그럼 돈을 줘야겠죠? 그래야 내가 사올 수 있겠죠? 매출을 하기 위해서 들어간 원가다. 일반적으로 우리 원가, 원가, 원가 이러는데 정확한 이름은 매출을 하기 위해서 들어간 원가다 해서 매출 원가입니다.
두 번째, 종업원에게 돈을 줘요. 왜? 일을 시켰으니까 급여라고 이야기를 하는 우리 비용이고요. 우리 광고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돈이에요. 우리 회사 광고를 해야 물건을 많이 팔 수 있으니까 광고를 합시다. 비용 나가겠죠? 광고 선전비, 임차료. 내가 사무실을 얻어야겠죠? 사무실을 얻든지 매장을 얻어야 거기서 우리가 물건도 팔고 일을 할 수 있으니까요. 다음 감가상각비. 감가상각이 되는 거예요. 어떤 건지는 좀 더 자세하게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얘는 조금 어려운 내용이고, 자, 내가 돈을 빌려가지고 사업을 하는데 그 돈 빌린 거 원금만 주면 됩니까? 나중에 이자도 줘야죠. 그것 때문에 나가는 돈, 이자 비용. 자, 비용이라는 애들 속해 있는 애들, 얘네 말고도 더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대표적으로 나온 애들, 마찬가지로 수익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소속된 애들, 매출, 이자 수익, 임대료 수익 이런 것들이 있다.